RC 장난감 튜닝 리뷰 영상입니다. 꿀벌, 오토바이, 킥보드 RC 장난감을 RC-1, TF100과 함께 튜닝하는 과정을 담았습니다. 5위입니다. 귀여운 꿀벌 RC카로 즐거운 시간 어떠세요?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날 수 있는 특별한 기회. 지금 바로 RC바이크, 오토바이 코너에서 꿀벌 RC카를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RC바이크 오토바이를 위한 완벽한 동반자, BOSS루퍼 RC. 놀라운 사운드를 쉽게 만들고 창의적인 음악 활동을 펼칠 수 있습니다. 3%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음악적 상상력을 펼쳐보세요. 3위입니다. 신나는 무선조종 RC 오토바이로 짜릿한 스턴트를 즐겨보세요. 멋진 블루 색상에 9% 할인된 29,000원에 만나보세요. 32,000원 상당의 RC 바이크를 특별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ADV350 오토바이 휠에 생기를 불어넣어줄 반사 휠 스티커. 안전성을 높여주는 반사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더욱 멋진 라이딩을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특별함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전동 킥보드의 성능을 더욱 향상시켜줄 멋진 디스플레이 패널, 36V, 48V 호환, USB 충전 기능까지 갖춰 편리함을 더합니다. 지금 바로 23,300.